벤츠 악트로스 트랙터 구매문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 신바람 트럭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벤츠 악트로스 트랙터 판매합니다. 연식 십팔 년 일월, 주행거리 팔십사만 킬로미터, 마력 사백오십육. 옵션 오토, 리타더, 원데후, 오십만의 미션 바라시 완료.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판매금액, 문의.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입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 벤츠 악트로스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